자, QM3 이게 lower arm입니다. 이 lower arm을 갈기 위해서 여기 볼트 빼고 여기 볼트 빼고, 그런데 이 앞쪽 이 볼트가 안 빠져요. 네, 여기 한번 비춰보세요. 여기 이렇게. 자, 이렇게 비춰보면 이 볼트가 빠지질 않습니다. 그래서 이 앞에 있는 맨발을 내려야 됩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여기 볼트 하나 보이죠? 이걸 끄르고 그 다음에 여기 이 볼트를 하나 이렇게 끌어서 양쪽을 끌어서 이렇게 쳐쳐야만이, 보이시죠? 네. 이렇게 쳐쳐야만이 이 볼트가 빠질 수가 있어요. 네. 이렇게 하는 겁니다. 네. 조금 다른 차들보다 좀 복잡하죠. 네. 됐습니다.